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악인과 사악한 자가 의인과 정직한 자를 대신해 소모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말씀에 나와 있는 이 속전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갚을 속자에 돈전자를 사용해서 갚는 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무엇을 갚느냐? 몸값입니다. 이 몸값은 두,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노예가 이제 풀려나기 위해서 지불해야 하는 돈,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이제 지불되는 금액을 이제 속전이라고 표현하는데, 어, 그거 말고 하나가 더 있어요. 남에게 상해를 입혔을 때 어, 그거를 또 갚아줘야 되잖아요. 아, 치료를 한다든지 아니면 좀 보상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때 지불하는 돈, 그것을 속전이라고 합니다. 어, 뭐 그렇게까지 두 개가 그 큰 차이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clears throat> 약간의 차이를 가지고 또 깊이 갈 수는 있겠지만, 어, 그렇게 하기는 조금 그럴 것 같고요. 일단은 공통적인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 속전이라는 의미를 좀 가지고 오늘 말씀에 이제 처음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악인이 의인의 속전이 된다는 표현이 앞에 나옵니다. 어, 이 표현은요, 의인을 위해서 이 악인이 소모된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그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그 돈을 지불해서 소모시키는 것처럼, 혹은 아, 남에게 상해를 입혔을 때 그것을 갚아주려고 돈을 쓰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이 악인이 의인을 위해서 소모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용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뭐가 사용되느냐? 그것은 뭐 목숨일 수도 있고, 어, 혹은 이제 의인이 겪어야 될 어떤 위기를 대신 치르는 뭐 그런 것이 될 수도 있고, 뭐 물질적인 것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다만 아, 모든 것의 공통점은 악인이 의인을 위해서 소모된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당연히 스스로를 위해서 살고 있었고, 어, 자신의 모든 것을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있었겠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그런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의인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뒤에 말씀도 똑같습니다. 마찬가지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아, 대신해서 뭔가를 이제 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직한 자가 어, 위기를 겪을 때 그런 것들을 이제 사악한 자가 대신 이렇게 막아야 되는 이제 그런 방패 역할을 하게 된다는 이제 그런 의미인 거죠. 대신 소모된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때때로 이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 아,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가라는 의문을 가지게 될 때도 있습니다. 오히려 정반대로 악인과 사악한 자들이 의인을 이용하고 정직한 자를 자기를 위해서 발판으로 사용하고 소모품으로 삼으려는 것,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아 이제 그 신정론이라고 하죠. 하나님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러한 상황은요, 이러한 상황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은 사람의 사회가, 사람이 만드는 이 사회가 얼마나 죄 가운데 있고 절망적인 곳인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왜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필요한지 어, 그런 것들을 알게 하는 이유가 되기도 하죠. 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우리 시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